안녕하세요. 베트남 한달살기. 이번엔 빨래방 가기와 편의점 소소한 먹거리 사먹기입니다. 빨래방이 길 건너에 있습니다. 옆에는 과일 주스 가게도 있고요. 일단 사탕수수 주스를 마십니다. 빨래하는 동안 커피를 마시려고 이것부터 마십니다. 맛있습니다. 빨래 무게는 2kg 나옵니다. 처음에는 우리나라 코인 빨래방을 생각하고 1시간 반 정도 걸려서 빨래하고 말려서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오라고 하네요. 요금은 약 5만 동입니다. 우리 돈 2,500원입니다. 무게를 달아서 요금을 매기는 게 우리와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신기했습니다. 일단 나왔으니 밥 먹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사탕수수 자네들입니다. 식사는 근처에 해산물 식당에서 먹습니다. 해물과 라면 면발을 넣어서 볶은 음식이더라고요. 칠리 소스를 넣어서 같이 먹으니 맛은 있습니다. 그렇게 거부감이 생기지 않는 그런 맛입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모닝글로리와 같이 먹었는데 훨씬 더 맛이 좋은 느낌입니다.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 의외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과일과 먹을 것을 사왔습니다. 조금씩 포장된 것이 값도 싸고 맛있어 보입니다. 먼저 기적의 과일이라 불리우는 잭프루트입니다. 생밤과 같은 맛도 나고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맛있습니다. 잭프루트에서 나온 씨입니다. 저것도 먹는 건가 싶어서 한 개 먹어봤는데 지금까지 속이 아립니다. 그리고 대추사과입니다. 포장지 안에 소금이 들어있어서 신기했습니다.
맛은 물 많은 밍밍한 대추 맛입니다. 그래서 소금을 찍어 먹나 봅니다. 그렇게 달고 맛있지는 않았지만 식감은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은 코코넛 젤리입니다. 그냥 밍밍합니다. 후르츠 칵테일에 들어가는 맛과 거의 같습니다. 사탕수수 주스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맛입니다. 풀냄새도 약간 있는데 이렇게 단맛이 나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맛있습니다. 이렇게 포장까지 확실하게 해서 옥수수 우유입니다. 우유의 고소한 향이 확 풍깁니다. 단맛도 있지만 거부감 있는 단맛은 아닙니다. 맛있습니다. 전에는 세탁소에서 세탁물을 맡겼었는데 거기보다는 훨씬 저렴합니다. 구글맵에 세탁소를 검색하시면 되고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과일은 노점이나 시장에서 사도 되는데 양이 많을까봐 편의점에서 샀습니다. 다양하게 많이 있던데 양도 알맞고 좋습니다. 이상 빨래방과 편의점에서 먹을 수 있는 소소한 먹을 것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